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티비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회상 라디오. 이천십팔 년에 어떤 일이 있었고 제가 목표를 어떤 걸 정했는데 어, 이뤄냈는지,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어떤 목표를 가지게 됐는지 제 이것을 어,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연말 라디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천십팔 년도에 어, 여러분들께 또 목표를 말씀드렸었어요. 그죠? 첫 번째 목표는 이제 크론병 때문에 이천십칠 년에 굉장히 아팠었는데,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는 건강하자, 요것이 목표였습니다. 근데 건강하자가 목표였는데 일단 제가 응급실을 두 번을 갔어요. 이전에는 굉장히 많이 갔지만 어, 한 번도 안 가겠다라는 다짐이었는데 어, 일단 응급실 두 번 가서 첫 번째 목표는 실패했다라고. 두 번째, 매달 기부하기, 요거는 이제 제가 지켜냈습니다. 그죠? 제가 또, 어, 어떤 또 한 시청자분이 개인 계좌로 또 후원을 해주신 것도 있어가지고 제가 어, 한 달에 한 이십만 원씩 기부를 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어, 매달 기부하는 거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구미사랑보호소에 매달 십만 원씩 기부를 했던 거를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누적 금액이 이백이십만 원, 이백삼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네, 꾸준히 십만 원씩 지금 계속 기부를 진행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만큼 어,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됐고요. 세 번째 목표는 비용이와 약속 지키기. 비용이가 이제 올해 한 삼월쯤에 전역을 했어요. 근데 어, 제가 매달마다 수익이 한 삼십 퍼센트를, 유튜브 수익의 삼십 퍼센트를 비용이한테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었고, 네, 그때 한, 한 달에 어, 한 백만 원쯤 벌면은 이제 그 칠십만 원은 제가 가지고 삼십만 원을 비용이한테 주고 이러면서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비용이와 약속을 꾸준히 지켜냈습니다. 그래서 비용이도 정말 감사하다고 말했고, 그래서 비용이가 이제 그 제가 줬던 돈을 모아서 그 노트북을 하나 샀더라고요. 정말 그 좋은 노트북 몇백만 원짜리 샀더라고. 음. 근데 나는 그걸 사면은 비용이가 나를 많이 도와줄 줄 알았어. 막 영상도 많이 만들고. 비용이가 삼, 삼월인가 전역을 했는데 영상을 만든 게 한 다섯 개인가 밖에 없어요. 예. 한 달에 한 개씩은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저는 한 달에 네 개를 계약을 했었어요. 그래서 비용이한테 너가 영상을 하나 만들 때마다 내가 십만 원을 주겠다. 그러니까 <laughs> 영상을 하나 만들 때마다 십만 원을 줄 테니까 한 달에 최대 네 개를 만들어라 라는 약속을 하고 계약을 했어요, 비용이랑. 그런데 비용이는 바쁘다, 형 나 과제 때문에, 형 나 모임 있어서, 형 나 촬영 있어서. 그래서 한 게 많이 없습니다. 제가 비용이한테 정말 부탁하고 부탁하고 부탁하고, 비용아, 듣고 있니?
You what?
듣고 있니? 비용아! 어, 네 번째, 봉사활동 가기. 이거는 죽전에, 죽전, 죽, 죽전에 유기견 보호소를 갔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봉사활동을, 저는 진짜 깜짝 놀랐던 게 그런 정도의 수준인지 몰랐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본인들이 키우다가 감당이 힘들거나 애가 조금 다쳐가지고 병원비를 내줄 그런 게 돈이 아까워가지고 멍멍이나 고양이를 저 유기견 보호센터 근처에 그냥 버리고 가더라고요. 제가 갈 때마다, 제가 갈 때마다 그 소리를 들었어요. 막 어제는 양파망에 어? 애기 멍멍이를 넣어가지고 버리고 갔다, 어떤 사람이. 어? 그리고 막 고양이를 어떤 사람은 학대를 한 다음에 여기다 버리고 갔다. 그래서 어제 들어온 애다. 그래서 애를 보면은 막 다쳐있고 막 버리고 가는 그 현실을 저는 그 구미사랑 보호소의 후원을 그 전부터 하고 있었지만은 몰랐어요. 정말로. 그런 유기견 유기묘에 대한 사람들의 그런 것들을 전혀 몰랐어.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어, 죽전보호소, 죽전보호소, 용인에 있는 죽전보호소에 제가 봉사활동을 가서 이 멍멍이들, 그 소형견들, 소형견들 이제 그 대변 치워주고, 어, 뭐 그 갈아주고, 어, 애들이랑 뭐 놀아주고 이러면서 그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한 세 시간 정도 봉사활동하고, 경광캣이라고 경기도 광주 그 캣 보호소, 뭐 그 고양이 보호소라고 하는 곳에 갔었는데, 힘이 많이 드는 일들, 이런 것들이 여성분들밖에 없더라고요. 그 고양이 보호소에는, 그러니까 그 멍멍이들 보호소에는 학생들이나 뭐 단체 이런 데서 와서 도와주더라고요. 근데 고양이 보호소에는 좀 남자가 필요한 일들도 있는데, 어, 그거를 여성분들이 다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여자친구분이랑 가서 이제 그런 좀 힘든 일들 위주로 하고 왔어요. 막 또 오겠다고 약속을 해가지고 아, 다음에 또 찾아갔어요. 그래서 또 찾아가서 어, 이제 선생님들한테 또, 어, 교육받고 고양이들을 위해서 또 봉사활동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인이 돼서 어릴 때 무슨 어, 어디 가서 봉사활동 해와라, 시간 채워라 이래서 간 적은 있지만 성인이 돼서 직접 찾아간 거는 정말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봉사활동을 하는 게 되게 좋은 일이고, 어, 어려운 일이라고 볼 수 없지만 내가 정말 시간 내서 가면 되는 건데 그 시간 내는 게 힘들어서 다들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앞으로 좀 시간이 될 때라도 제가 봉사활동 꼭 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엔 어떤 목표를 가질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에는 이티스타티비 시즌 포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근데 준비가 아직 안 됐어요. 어, 내년 일월 중순이나 말쯤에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우리가 시즌마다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즌에 목표가 있어야 된다. 솔직히 시즌 원에는 제가 시즌제로 할 줄 몰랐기 때문에 그냥 내가 그냥 고등학교 때 방송을 한 거야. 근데 시즌 투는 내가 딱 일 년 할 계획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음, 시청자분들에게 받았던 그런 그 시즌 원의 기억에 남았던 그런 분들과 다시 만나는 그런 화합의 장이 되자라는 목표였고요. 그래서 그 시즌 투 시작할 때 시즌 원 시청자분들이 같이 와서 방송을 했었어요. 그 저희 집에 놀러 와가지고 직접 저희 제가 사는 자취방에 놀러 와서 그 시청자분들이 있는 가운데 방송을 진행했었었고, 그리고 시즌 쓰리는 뭐였냐면은 유튜브를 키워보자였어요. 그래서 제가 생계로 시즌포나 뭐나 계속 이어갈 수 있는지, 유튜브로 먹고 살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기간이었어. 그래서 시즌 쓰리는 되게 급급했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준비도 많이 안 됐고 제가 유튜브에 대한 그런 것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되게 좀 구렸어, 솔직히 말하면은. 근데 시즌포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방송을 이제 봐주신 분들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예, 이렇게 또 찾아와서 라디오도 같이 어, 봐주시는 분들이 있기에 아, 이분들에게 또 고마움을 표시, 표하는 그런 시즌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즌 쓰리의 그런 부족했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재밌게 봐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시즌포에는 그분들을 위한 감사함을 표시하는 그런 시즌을 만들겠다라는 목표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은 음, 조금 더 새롭게 스타만이 아닌 이제 조금은 뭐 라디오 방송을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시청자분들에게 감사함을 표한다고 했으니까 시청자분들을 찾아가서 뭐 인터뷰를 하는 그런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정말 그 시청자분들에게 감사함을 어 표시할 수 있는 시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게 시즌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또 진행하게 된다면 또 공지사항을 통해서 어, 알려드릴 거니까 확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두 번째, 두 번째 목표는 구미사랑보호소를 찾아가는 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구미사랑보호소 그 관계자분들이랑 연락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어 뭐 전화통화 한번 해주면 그것만으로도 고맙다, 할머님이랑 전화통화하는 것만으로도 고맙다 이렇게 마, 말하시는데, 솔직히 전화통화 하면은 더 미안할 것 같아서 차라리 찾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년에는 꼭 구미사랑보호소를 찾아가서 할머니께 그 인사도 드리고 또 그 현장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구미사랑보호소에 또 많이 후원도 했었고 현재 이백만 원 넘게 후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도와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찾아가는 게 두 번째 목표입니다. 세 번째, 이티 스타리그 시즌 쓰리. 제가 시즌 쓰리를 올해 진행한다고 했어요. 근데 올해는 제가 그 실제로 돈도 많이 부족해가지고 돈을 어디 쓸 데 있어가지고 모았거든요. 그래서 돈도 많이 부족해서 아, 이거는 내가 이티 스타리그 시즌 쓰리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힘들겠다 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부분을 내년에 어, 추진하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결승전을 진행하는 것까지 제가 돈을 모아가지고 꼭 추진을 하는 그런 한 해가 되려고 합니다. 다음은 이천십팔 년, <laughs> 십팔 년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네. 십팔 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아, 한승엽 해설위원님이죠. 그 옆에, 옆에 있는 사람이 저고. 그래서 더블유디지랑 이제 그 십칠 년에 계약을 했었어요. 그래서 계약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같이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으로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어, 피씨방을 오픈했는데 그 오픈한 피씨방에서 스타 대회를 열 거다, 그래서 중계를 해줄 수 있냐라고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음, 당연히 할 수 있다라고 했었고, 그때 오프라인으로 또 이렇게 또 해설을 또 진행했었던. 자, 어, 하스스톤. 야, 제가 스타가 아닌 다른 게임의 공식 해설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하스스톤이라는 게임의 공식 해설을 했었고요. 어, 그 옆에 있는 분들은 그 심지수 캐스터님, 그 옆에는 하스스톤의 프로게이머 레니어님이 <clears throat> 같이 해설을 했었습니다. 막상 내가 혼자 연습할 때랑 그리고 같이 연습할 때랑 실전이랑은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그리고 인지도가 많이 없다 보니까, 하스스톤 쪽에 인지도가 없다 보니까 어, 저를 잘 모르시고 어, 제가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에 태클을 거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그런 것들을 제가 일일이 다 모니터링을 했는데, 이거는 어, 하스스톤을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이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중계를 하고 그만뒀습니다. 음, 그만두고요. 그리고 해설자의 꿈들 접었어요. 저는 저거로 인해서 아, 나는 해설자를 하면 안 되게, 안 되는 사람이구나. 그냥 인터넷 방송을 꾸준히 하, 하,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다음에 있었던 일은 그 지지클랜, 지지클랜의 정모였습니다. 지지클랜 정모. 어, 지지클랜 이야기도 이제 이티, 이티스타 티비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빼놓을 수 없는데요. 어, 지지클랜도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자주 모여요. 예, 자주 모여서 이제 스타크래프트를 또 좋아하는 만큼 어, 같이 또 만나서 스타크래프트 이야기도 하고 서로 또 정말 친구처럼 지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정기 모임을 또 가져서 재밌게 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월에 또 정모를 잡았어요. 그래서 일월 달에 지지클랜 분들이 또 모여가지고 또 재밌는 그런 것들을 또 할 테니까, 아, 그것을 이제 비용이랑 상의를 했던 거는 영상화 시켜서 시청자분들이 아, 지지클랜이 어떤 분위기고 어떻게 만나서 즐기는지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한 삼 분짜리 영상으로 지지클랜의 정기 모임 영상을 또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콩두 컴퍼니에서 진행하는 e스포츠 교육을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콩두 컴퍼니에서 진행하는 e스포츠 교육을 들으면서 이제 다양한 e스포츠 전문가 분들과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교육비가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교육, 비싼 교육비를 내고 어, 저분들의 이야기를 좀 듣고 내, 내가 e스포츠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떤 방향으로 좀 나가야 될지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갔어요. 그래서 자기 개발하러 갔습니다. 자기 개발. 콩두 교육을 들으니까 콩두 컴퍼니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 이거 행사 하나가 잡혔는데 혹시 이티님 오실 수 있냐, 그리고 같이 하실 분이 있냐라는 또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더블유디지에서 만났던 그 로기다님, 로기다님을 또 만나서 어, 또 그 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해가지고 대회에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디지에서 만났던 로기다님과 함께 그 e스포츠 크리에이터 게임 대회에 참가했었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뭐 트위치에서 유명하신 그런 스트리머분들 많이 오셨고, 저기 이제 구석에 있는 사람이 저고요.
하셨고요.
옆에 테이블도 다른 팀이에요. 예, 그리고 저 제 앞에 있는 사람이 회색 티를 입은 사람이 로기다님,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카트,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의 해설, 아니 그 해설자가 아니라 카트라이더의 최고, 최고죠. 최고 선수 문호준 선수고요. 그 다음에는 그 옆에 있으신 분이 이제 그 빗베리님.
여자 캠방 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그 로기다님 옆에 그 제 앞에 있으신 분은 사신, 사신 선수, 사신 해설님, 그 배틀그라운드 해설까지 하셨던 사신 해설, 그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이머였어요. 그래서 같이 이제 문호준 선수, 사신님, 그리고 어 형로기, 그리고 빗베리님, 그리고 개소주님도 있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 이제 정글러 방송하시는 그분도 있었는데, 이제 같이 만나다가 이제 먼저 가시고, 예, 이제 저희들끼리 나, 남아서 뒤풀이를 했던 사진입니다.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 재밌었고 추억이 됐고, 어, 좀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대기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어. 하지만은 행사비를 받았기 때문에
진짜 오늘 처음 봤거든요. 근데 오늘 배틀그라운드 두 번이나 이 등 해가지고 종합 일 등은 했는데 아쉽게도 이 등을 해가지고 우리 고생한 팀원들한테 너무나도 고맙다고 한마디 하고 싶어서 마이크 잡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진행을 했던 스타리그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초보올스타전, 초보올스타전 시즌 쓰리, 초보올스타전 시즌 포 티오에스엘, 티오에스엘 이 대이 팀플리그를 또 진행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더블유디지에서 만났던 그 로기다님, 로기다님과 함께 중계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진행했던 거는 아마추어 사 대 천왕, 네 명의 아마추어 고수분들을 초청을 해서 진행을 했었던 대회인데요. 김상곤 선수가 다 우승을 차지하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말세님배 초보대전, 이런 대회를 또 진행할 거면은 하나라도 제대로 하자라는 생각으로 바뀌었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계속 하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고 시청률도 안 나오고 이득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할 거면은 그냥 어쩌다 한 번 해야 돼. 어쩌다 한 번. 돈만 많이 들어. 상금을 누구한테 지원받는 경우가 거의 없다 보니까 뭐 티오에스엘이나 말세님 그 대회 같은 경우에는 상금을 해주셨으니까 좀 편하게 한 건데, 제대로 한 번만 딱 진행하는 걸로. 그래서 이티 스타리그 시즌 쓰리를 이천십구 년에 깔끔하게 딱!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